라이벌 개사기 무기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기 무기를 순위 10위입니다. 10위는 산탄총입니다. 산탄총은 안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얼굴을 가까이서 맞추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무기입니다. 가까이서 공격하면 데미지가 100 몇이 나가고 합니다. 애들이 많이 쓰는 무기라고 합니다. 9위는 서브 스페이스 트리마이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데미지 149가 나간답니다. 사기 무기입니다. 굉장히. 8위는 화염방사기입니다. 개사기 무기이지만 짧은 시간에 없앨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점프도 할 수 있지만 그것은 바로 안에 있는 부위입니다. 9위는 했고 7위는 톱입니다. 그렇게 개사기 무기 아니고 사기 데미지 35가 나갑니다. 위에를 보면 점프가 됩니다. 열쇠도 40 열쇠고 저는 오늘은 정생의 뿔 하고 오늘은 가방 샀어요. 내일 이거 살 거예요. 저는 열쇠 가격 싼 거부터 비싼 거까지 그 다음에 삽니다. 저는 내일은 한 톡불 살 것 같고 화요일에는 카타나 살 거예요. 카타나는 총은 튕겨나갑니다. 카타나도 개사기이지만 이제 6위로 갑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던 6위는 카타나입니다. 45 열쇠이지만 대신 열쇠랑 데미지가 똑같이 나간다고 합니다. 데미지가 똑같이 나가요. 열쇠 45처럼. 이거 이렇게 하면 얼굴 맞출 때 튕겨나가 상대 얼굴로 갑니다. 저격총총. 정사도 튕겨나가고 돌격총총도 튕겨나갑니다. 돌격총총 계속 나와서 어차피 총알도 있어요. 에너지 총총이랑 에너지 공총은 계속 쓸 수 있습니다. 총알 없어요. 5위는 쇼티입니다. 쇼티가 왜 사기인 이유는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대 때리면, 두 대에서 가까이 때리면 이렇게 사기입니다. 쇼티는 열쇠가 20이에요. 저도 이거 열쇠 주고 샀어요. 열쇠로 샀어요. 저 오늘 무기를 두 개 사가가지고 어제는 단검 샀어요. 단검. 원래 저는 열쇠를 하루에 저는 열쇠를 50개 모아요. 저는 50개. 원래는 오늘은 60개 모았어요. 원래부터 50개 모았어요. 저는. 그 전투도끼도 열쇠가 50입니다. 전 일반 무기 전투도끼를 마지막에 살 거고 총검도 쓰레기여서 좀 마지막에 살 거입니다. 저번 시간에 쓰레기 무기들, 고수들이 쓰는 무기들. 저는 고수 아니고 지금 중간인데 저는 저격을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4위입니다. 4위는 메드킷입니다. 메드킷이 왜 사기인 이유? 총 쏘는 건 아니지만 체력이 회복돼서 사기하고 부를 수도 있어요.
4위는 활입니다. 활. 활을 이렇게 누르고 있어서 얼굴을 맞추면 왜 여기 이렇게 맞추면 120이 나가는데 제가 잘못 맞춰서 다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머리인가 얼굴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120이 나가고 그리고 31대 때리면 됩니다. 두 대 때려야 해요. 잠깐만요. 잠시 후. 저 이제 엄마한테 전화 다 했습니다. 한 77 정도? 3위는 2번 3위 전투도끼입니다. 데미지 55가 나갑니다. 세대 때리면 죽습니다. 대신 한 두 대 때리면은 한 110 정도 나갑니다. 세 대 때리면 됩니다. 죽을 거면 세 대 때리면 됩니다. 핸드폰에 또 이렇게 되고 안 깨졌습니다. 아직 살아있어요. 이번 2위는 2위 페인트건입니다. 475개 끝판왕 열쇠로 제일 가장 비쌉니다. 이건 너무 짧아서 다시 해볼게요. 탄약을 20개에서 한번 탄약 넣으면은 더 이상 발사할 수가 없습니다. 좋기도 하지만 그렇게 개사기 무기는 아니하고 개사기 무기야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1위는 알피즈입니다. 알피즈. 데미지 100이 나가고 두 대 때리면은 그냥 죽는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알람 설정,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